기쁨이 없을 때 어떻습니까? 가끔 그렇습니까? 자주 그렇습니까? 항상 그렇습니까? 저는 조금만 딴 생각하면 벌써 기쁨이 없어지는 게 우리 인생이라고 생각합니다. 안 그런 분도 계시겠죠. 그 오징어 게임에, 제가 오징어 <laughs> 게임을 다 보지는 않았습니다만 맨 나중에 그런 얘기가 나온다고 그래요. 그 오징어 게임을 만든 그 노인분이 암의 말기암으로서 이제 시한부 인생을 살면서 그 오징어 게임을 만들어내잖아요. 거기서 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막 그냥 아슬아슬하게 싸우면서 죽어가냐 이거예요. 근데 그 마지막에 한 사람 남은 사람한테 그 영감님이 하는 얘기가, 세상에 잘 사는 사람이나 못 사는 사람이나 다 똑같이 사는 게 재미가 없다는 게 문제다. 그래가지고 내 이 게임을 만들었는데 이 게임을 통해서 참 아슬아슬하게 하면서 참 즐거움을 맛보았다. 감사하다. 과연 그 사람이 그걸 통해서 즐거웠을까요? 많은 사람들이 세상에 살면서 그렇게 기쁨을 추구합니다. 근데 그게 그렇게 쉽지가 않아요. 기쁨이 잠깐이지. 그래서 우리의 노래도 나오잖아요. 기쁨은 빠르고 서름은 <laughs> 끝이 없어. 그게 가련화의 그 주제 시예요. 그게 뭘 의미하느냐? 기쁨이 왜 없느냐 하면 우리가 죽어가기 때문에 그래요. 기본적으로 다. 성경에 말하는 그 모든 얘기가 너희는 죽어가고 망해가고 있다. 사람은 자기가 약해지는 걸 압니다. 늙어가는 걸 압니다. 그러니까 자꾸 우울해지고 또 그거 말고도 저절로 무력감이 자꾸 옵니다. 그래서 시달리는 거예요. 그럼 우리 예수 믿는 사람은 어떻습니까? 하나님하고 함께 있는데 그래도 하나님 의지하지 않고 그냥 가만히 있으면 어느새 자동으로 이 불이 꺼집니다. 마음이 어두워지고 그리고 거기 기쁨이 있을 수가 없어요. 여기 오늘 시편 보면은 다윗과 같이 위대한 늘 하나님 섬기는 분도 기쁨이 없고 아주 낭망하고 불안해하는 경우를 여기 읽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을 찾는데 하나님이 보이지가 않아요. 그러니까 원수들이 조롱합니다. 그 원수들 저 바깥에 있는 게 아니고 우리 속에 항상 나의 원수는 내 자신이고 내 속에 있어요. 계속 니까짓 게 뭐냐? 네가 뭐 그래봤자 별 수 있느냐? 하나님이 어디 있느냐? 다윗은 제일 고통스러운 게 하나님이 잘 보이지 않는다. 마음의 원수들이 계속 조롱하는 거예요. 네 하나님이 도대체 어디 있느냐? 자, 마음의 기쁨이 없을 때 첫째 우리가 할 일이 육신의 그 망해가는 소리에 동조하면 안 됩니다. 육신은 다 이렇게 죽어가는 거 아니에요. 그 느낌이 우리를 우울하게 만들고 삶을 어둡게 합니다. 약하게 합니다. 그래서 그걸 극복해 보려고 평생 이리 뛰고 저리 뛰고 하는 게 우리 인생이에요. 기쁨을 얻기 위해서 평생 헤맵니다. 어려서부터 그렇게 공부하는 것이 공부가 즐겁습니까? 그러나 앞으로 기쁨이 올 것이다. 돈 버는 게 얼마나 힘듭니까? 그래, 돈 벌으면 기쁨이 올 것이다. 연애하는 게 또 얼마나 즐겁습니까? <laughs> 사실 사랑하는 사람을 하고 이렇게 같이 앉아 있으면은 저절로 기쁨이 그냥 넘치는 거예요. 그러나 실제 결혼을 하고 나면 또 그렇지가 않아요. 얼마나 힘든지 몰라요. 그래서 사람들이 그렇게 술을 마시는 겁니다. 술을 마시면 그 술 취해 있을 때는 괜찮아요. 저도 예수 믿기 전에 젊었을 때 술 상당히 많이 먹었어요. 먹다 보니까 너무 마음이 불안하고 안 좋으니까 계속 먹고 먹다 보니까 매일 먹게 되는 수밖에 없어요. 제가 술 먹는 사람 마음을 잘 압니다. 술 안 먹으면요, 이게 모든 게 이렇게 다운이 돼 있어요. 야, 이게 다 힘이 없고 기쁨도 없고 아주 뭐 의욕도 없고 이게 다 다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빨리 소주라도 한 병 사다가 막 마시고 나면은 그 다음에 이제 어느 정도 이렇게 올라가는 거예요. 이게 정상스럽게 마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술을 이렇게 열심히 마시면 안 돼요. 담배도 그렇습니다. 저 담배는 안 피워봤지만 그럴 것 같아요. 담배도 안 피고 이렇게 있으면 그냥 쭉 모든 거 내려가. 그래서 그걸 이제 담배를 이제 피워야지만 그 다음에 정상이 된다.
그럼 하나님 믿는 건 무슨 도움이 되느냐? 그걸 적용하지 못하면은 참 어렵습니다. 신자도 예수 믿지만 예수 힘으로 살지 않으면 세상 사람하고 다를 게 하나도 없어요. 우리 신자의 평생 투쟁이 뭐가 돼야 되느냐면 바로 이 싸움입니다. 하나님을 항상 선택하는 거예요. 항상 하나님의 힘으로 사는 거예요. 우리가 설교 듣고 또 찬송하고 하면 조금 이제 마음이 기쁨이 생기고 이제 좀 제대로 해봐야겠다. 벌써 딴 생각하면 어느새 또 다 없어지고 마는 거예요. 돈이 없어 그렇지. 뭐 이 나이에 뭘 하겠어. 또 좀 높은 자리에 올라가면 낫겠지. 올라가 보세요. 똑같습니다. 성경은 분명히 말해요. 우리의 싸움은 육신적인 것이 아니다. 돈이 없어서 그런 게 아니다. 너희들 재산이 적어서 그런 게 아니다. 바로 하나님이 없기 때문에 그런 것이다. 그래서 성경은 말합니다. 우리 싸움은 혈과 육에 속한 것이 아니다. 영적인 것이다. 그래서 그것을 해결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우리 공식은 다 알고 있어요. 두 번째로 뭡니까? 내 안에 하나님과 하나님의 권능에 집중해야 된다 이겁니다. 그렇지 않으면 세상에 집중하게 돼 있어요. 우리 평생 싸움이 바로 이겁니다. 우리 신자들의 싸움은 예수 힘으로 살도록 항상 예수를 먹고 예수를 의지하고 그 예수의 기쁨을 끄집어내는 것이 우리가 할 일이에요. 우리가 식사를 할 때 맛있는 거 먹죠. 그럼 배가 막 그냥 터지도록 먹는단 말이에요. 너무 좋은 거 먹으면. 그러면 그것이 며칠이나 가겠어요? 한 끼도 제대로 안 가는 거예요. 소화 잘 되는 사람은 아무리 많이 먹어도 벌써 몇 시간 지나면 다시 원위치 배고픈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계속적으로 먹어야지만 몸이 유지되는데 하나님 말씀도 마찬가지예요. 계속 우리가 가지고 있을 때 이상하게 거기서 힘이 나오는 겁니다. 그래서 내 안에 있는 하나님의 권능을 우리가 보고 하나님의 권능을 적용하는 연습을 해야 돼요. 빛으로 어둠을 밝혀야 된다 이것입니다. 하나님이 전능하신 하나님이 말이죠. 천지 창조할 때 한꺼번에 착 펼쳐지지 않잖아요. 첫 번에 하나님이 딱 천지를 창조하는데 말을 안 듣는 거예요. 하나님 말을. 그래가지고 흑암이 깊음 위에 있고 땅이 혼돈하고 엉망진창이 되어 있는 겁니다. 하나님은 그걸 보고 우울해하지 않아요. 낙심하지 않아요. 그리고 말합니다. 빛이 있으라.
우리도 똑같아요. 우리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해야 됩니다. 그냥 빛이 있으라. 그래도 안 하는 건 낫죠. 그러나 하나님, 빛 자체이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나님의 마음으로 하나님처럼 대해서 내 삶을 향해서 외쳐야 됩니다. 빛이 있으라. 이것도 한 번 하고 마는 게 아니에요. 계속 빛이 많이 나와가지고 내 삶이 잘 되죠. 그래서 또 어느새 또 어둠이 지배하는 거예요. 우리는 이 3차원에 살기 때문에 육신이 그것을 벗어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의 의무, 우리의 권리는 우리가 음식을 계속 먹어야 되는 것처럼 하나님의 말씀을 계속 마음에 적용을 시켜야 되고 하나님을 의지하고 해야 돼요. 그래서 빛이신 하나님이 또 하도록 잘 되는 것 같아도요. 하나님 천지창조도 마찬가지예요. 빛이 있으라 그러니까 계속 빛이 펼쳐지는 게 아니에요. 어둠이 또 온단 말이에요. 밤이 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또 하나님이 또 다음 것을 명령하시잖아요. 우리도 마찬가지로 그렇게 해야 되는 거예요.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것을 하나님을 의지하고 하는 겁니다. 성경은 우리가 성전이라고 그래요. 왜? 이 겉모습이 훌륭해서가 아닙니다. 아무리 뭐 교회가 뭐 멋있게 생겼어도 거기 하나님이 안 계시면 그 소용이 없어요. 우리는 하나님과 한 몸이 되었기 때문에 내 모습이 어떻든 내 상황이 어떻든 나는 성전이 되었다. 그렇다고 한다면 이 성전을 잘 적용해야 된단 말이에요. 성전이 성전 되려면 어떻게 합니까? 거기 하나님이 충만해야 되거든요. 하나님이 내 속에 충만하려면 어떻게 하느냐? 제가 여러 번 말씀을 드렸을 거예요. 이 마음 성전에 항상 하나님의 말씀이 있어야 돼요. 어떻게? 성전에 성막에 들어가면요, 제사장이, 우리 다 제사장들이잖아요. 성전에 들어가면 그 앞에 떡상이 있습니다. 그 위에 아주 향기 나는 빵이 12개가 크게 있어요. 언제나 빵에서는 아름다운 정말 향기가 나고 마음이 아주 푸근해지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늘 하나님의 말씀을 한두 개, 몇 개 가지고 있어야 됩니다. 그래서 영접하는 자, 곧 그 이름을 믿는 자들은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능력이 있다. 아, 나는 그 능력이 있구나.
이상하게 그 하나님 말씀을 가지며 그 삶이 향기가 납니다. 여러분, 우리가 빵집 지나갈 때 어떻습니까? 아주 기분 좋은 냄새가 나잖아요. 그것처럼 말씀을 품은 사람도 그렇습니다. 그리고 성전의 또 다른 기물이 뭐예요? 지성소 앞에. 우리 지성소는 우리 영혼 부분이거든요. 거기는 들어가지 못해요. 그 앞에 향단이, 향로가 딱 놓여 있습니다. 금으로 된 향로. 거기에서 향이 계속 하늘로 올라가잖아요. 마찬가지로 우리는 늘 기도하는 사람이어야 됩니다. 무릎 꿇고 어디 기도원에 가서 하는 그런 기도가 아니에요. 거기에서 막 10시간, 20시간 하면 기도가 됐느냐 하면 그게 아니에요. 기도는 숨 쉬는 것 같아가지고 계속 하나님을 느끼고 하나님을 품고 하나님하고 같이 움직이는 것, 그것이 신자가 진짜 신자 되는 길이에요. 하나님 느껴보세요, 지금. 그리고 하나님을 의지하세요. 그게 기도입니다. 그걸 쉬면은 벌써 기쁨은 싹 사라지고 재미가 없어. 불안해. 사는 게 힘들어. 누구나 다 힘들어요. 안 힘든 사람이 없어요. 제가 신학생들 가르치는데 안 힘든 사람이 없다. 그 사람들은 자기 이렇게 생각했대요. 처음에 아, 내가 실력이 없어서 힘들다. 여기 숙제하느라고 힘들다. 내가 몸이 약해서 힘들다. 내가 돈이 부족해서 힘들다. 근데 돈 많은 사람도 역시 힘들어요. 건강한 사람도 힘들어요. 모든 게 다 있어도 안 힘든 사람 한 사람도 없어. 다 사는 건 고통입니다. 그 얘기를 했더니 아, 좀 위로가 됩니다. 이제 난 나만 힘든 줄 알았는데 너만 힘든 게 아니다. 안 힘들면 인간이 아니다. 힘들어. 그래서 우리의 성전이 하나님으로 충만하려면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세 번째 더 중요한 게 있죠. 세 가지 기물이 항상 거기에서 일을 하고 있어야 돼. 뭡니까? 일곱 가닥 등대가 딱 있잖아요. 그 등잔에 감람유가 항상 불을 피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그 안을 밝혀준다. 성령께서 항상 내 마음을 비추고 있게 해야 돼요. 그래서 늘 점검하세요. 지금 성령을 내가 느끼고 있느냐? 그럼 벌써 여기에 어둠은 다 사라진 것을 알게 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꺼지지 않는 불이세요. 꺼지지 않는 불, 환하게 비칠 뿐 아니라 뜨겁게 거기서 능력이 나온다 이거예요. 그래서 다윗처럼 항상 하나님을 추구하고 잠깐 하나님 잊어먹으면 막 불안해하는 거예요.
그래서 세 번째로 마지막으로 이제 우리가 세상 것에 소망을 두지 말고 하나님께만 소망을 둬야 돼요. 우리가 세상 거 다 버리라는 거 아니에요. 돈 벌지 말고 뭐 건강하지 말고 좋은 거 먹지 말고 친구들 만나지 말라. 이게 아니에요. 다 하지만 하나님하고 같이 해야 그것들이 다 진짜 유익이 되는 것이죠. 하나님 없이 돈 안만 많으면 그 사람만 더 망하는 거예요. 또 하나님이 충만하면 돈은 저절로 오는 거고 돈을 가지고 또 아름다운 일은 할 수 있지 않겠어요? 세상 소망은요, 막 뭐 저걸 얻어야겠다. 푸틴이 뭐 정말 소련 대제국을 다시 한번 이뤄보려고 얼마나 못된 짓을 하고 사람을 그렇게 죽이고 말이죠. 세상의 소망은 이루기도 힘들지만 소망을 이루고 나면 어느새 기쁨이 싹 사라지는 거예요. 제가 신학교 들어갈 때 참 힘들었어요. 신학교 들어가는 날 저는 뭐냐? 돈이 하나도 없어 내일 아침에 굶어야 돼요. 집에서 제가 우리 아버지한테 나 신학교 가겠습니다. 그랬더니 그때 우리 아버지는 불신자였어요. 천도교에 아주 높은 직책을 가진 분이었어요. 나가라. 보기도 싫다. 나가! 교회 가서 목사님께 저 신학교 갑니다. 그랬더니 교회에서 나가달래요. 나가! 이건 아니지만 우리 교회에선 네가 필요가 없다. 그 전까지는 제가 교회에서 천사 같은 존재였어요. 성가대 지휘자였죠. 청년회 회장이었죠. 많은 사람들을 교회를 인도했죠. 교회에서 아주 1등 청년이었어요. 그러나 신학생이 되니까 나가라. 저는 완전히 빈손으로 기숙사에 들어가서 딱 누웠는데 정말 기쁨이 하나도 없는 거예요. 기쁨은커녕 아주 절망스러웠어요. 그래서 제가 정말 진정한 기도를 했습니다. 누워서 하나님 아버지, 성경에 보니까 성령은 위로자라고 하십니다.
지금 하나님이 저를 위로하실 아주 좋은 기회입니다. 위로해 주세요. 그리고 좀 살 희망도 능력도 주세요. 그 말이 끝나기도 전에 막 주세요 한데 벌써 이 발 밑에서부터 뜨거운 기운이 확 올라오는데 오래 걸리지 않아 금방 온몸을 확 덮고 머리 위에까지 차고 넘치는데 막 터질 것 같아요. 너무 기쁨으로 막 정말 그런 기쁨을 느껴볼 수가 없어요. 막 차고 넘치는 거예요. 하나님 아버지 됐습니다. 정신이 돌 것 같아요. 이제 그만해도 됩니다. 그만하세요. 굶어도 상관이 없어. 굶어도. 그 기쁨이 3개월을 가더라고요. 그럼 그 다음엔 계속 그 기쁨으로 살았냐? 아니요. 그 다음엔 그렇지 않았지만 언제나 그걸 다시 생각하고 그 기쁨이 내 안에 있다고 믿고 나와라 할 때 벌써 모든 어두움은 사라지고 괜찮아지는 것을 경험했어요. 여러분도 해보세요. 아, 그건 목사님이나 받은 은사죠. 하나님이 들어와서 한 몸 됐다면은 누구든지 다 경험할 수 있어요. 성경에 나오는 그 놀라운 일들, 뭐 사람들 그러죠. 아, 저 사도 바울처럼 나도 3층천 좀 가게 해주세요. 3층천. 지어나도 물 위로 걸어가게 해주세요. 그거 다 필요 없어요. 성경에 있는 내용을 내 거다고 믿고 나의 것으로 삼으면 그 경험을 내가 한 거예요. 나는 3층천에 갔다 온 사람이에요. 뭐야? 여기 말씀대로 다 내 품에 내 안에 있어요. 그 경험이 내 안에 있는 거예요. 내가 이걸 믿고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병을 고쳤는지 몰라요. 내가 은사를 받았느냐? 받았죠. 왜? 하나님의 은사 덩어리 그 자체. 여러분도 똑같이. 그러기 때문에 병자를 고치라 이거 손 얹고 안 돼도 그냥 계속 하는 거예요. 그냥. 자기 병부터 고쳐 자기 손 얹고 나아라 그러고 깨끗하라 그러고 내 온몸이야 건강하라. 예수의 이름으로 명령한다. 우리는 다 여기 성경에 있는 것처럼 다윗처럼 할 수가 있어요. 하박국 3장 17절에 그런 말씀이 있어요. 무화과 나무에 무화과가 없어. 포도나무에 포도가 없어. 들에 소출이 없어. 양이 없어. 오양간에 소가 없어. 다 없어. 그리고 언제 이스라엘이 망할지 몰라 지금. 그럴지라도 여호와는, 나는 여호와로 말미암아 기뻐하고 여호와로 말미암아 능력을 발휘하리로다. 말미암아가 뭡니까? 여호와 때문에, 여호와가 기쁨 그 자체니까 나와라. 여러분 안에 여호와가 계시잖아요. 그 기쁨, 그보다 더 큰 기쁨은 어디서? 여호와가 기쁨, 오리지널 원조 기쁨인데 기쁨을 느껴보세요. 여호와를 느껴보세요. 가슴에 그 기쁨을 가득 채우세요. 그리고 나가세요. 돈도 그렇게 버는 것이고 건강도 그렇게 누리는 겁니다. 이것이 나의 매일매일 습관이 되고 밥 먹는 것이 돼야 돼요. 한 번 밥 먹고 끝나는 거 아닌 것처럼 바로 하나님 먹는 것도 계속해서 쉬지 않고 싸워 나가야 됩니다. 그래서 그럴수록 더 잘 되고 더 강해지는 거예요. 그걸로 하나님의 기쁨으로 항상 기뻐하세요. 지금 기뻐하세요. 가정을 그걸 채우세요. 내 사업에, 내 삶 전체에 기쁨이 넘쳐나게 하세요. 하나님만이 영원한 소망이고 살아있는 참된 기쁨이십니다. 사용하세요. 기도하십시다. 자비하신 아버지요, 지금 이 시간에 우리가 하나님을 느낍니다. 기쁨을 느낍니다. 능력을 느낍니다. 우리가 쉬지 않고 평생토록 그렇게 해서 하나님처럼 살게 하소서. 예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